익숙하게 나오셨습니까?
갑자기 꺼졌나?
아마 처음에 다들 뻘쭘뻘쭘하게 나오셨을 겁니다.
15분짜리. 너무 짧다, 너무 짧아.
하지만 한 번, 두 번 참여를 한 이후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하셨고 그 공부를 하시다 보니 확신이 들으셨을 겁니다.
구독자가 1,000명도 못 넘으니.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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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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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반드시 구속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해찬과 민병두 서로 우리가 고발을 했었습니까? 왜 그 고발을 빨리 수사하지 않는 것입니까? 저희가 다시 수사 청구서를 제출하고 그 후 한 달 정도 시간을 준 후 안 되면 그 담당 부서에 있는 경찰이든 검사든 저희가 다시 직무유기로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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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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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까! 까!
까! 까!
까! 까! 까!
까! 까! 까!
여러분, 이 방송은 네, 파이팅입니다. 저 사장님, 문재인 그 1등 하셨기 때문에 살기 힘드시죠? 아이고, 엄지척을 해주십니다. 자, 요즘 일거리가 없는 게 대한민국 건설업의 현실입니다. 누가? 문재인 일이라는. 자, 우리
문재인 개새끼!
외쳐볼까요? 문재인은 퇴진하라!
개새끼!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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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여러분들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방송 영상을 봐서 알았을 겁니다. 문재인과 김정숙이가 일본 G20 회의 가서 얼마나 병신짓을 하고 대한민국
조금만 밀착하세요.
정말 내놓으라는 정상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조금만 빨리 가시겠습니다.
사진 찍을 때 남들은 그래서 대화 한마디 더 하려고 했는데 그 멍청한 문재인은 아닥하고 가만히 자기 자세를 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문재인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영부인한 여자는 하하, 청와대로 기업가들이나 불러들일 줄 알았지 그곳에 가서 그 영부인들끼리 있는 그 자리에서도 끼지 못하고 오죽했으면 빠지라는 제스처에 내 고개 조아리면서 뒤로 빠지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진짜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현실이 참 안타깝습니다. 자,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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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공개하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들 뭔가 생기는 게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지금 아마 여기서 보면 젊은 친구들이 시비 거는 친구들이 없어요. 왜? 지네들도 한번 검색해본 거거든. 정말로
전정권 지금
정말 웃기지 않아요? 지금 시비를 안 걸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시비 안 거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지네들도 한 번씩 검토해봤을 거예요, 이거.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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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5.18 유공자 보상심사는 전라도 광주시장이 위원장으로 되어 그가 심의위원회를 열어서 개최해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돈은 국가에서 줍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5.18 유공자가 유공자 자격을 획득했는지 알 권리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 심사위원장이었던 윤장현 전 광주시장이 5.18 당시 광주교도소는 광주 시민이 습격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5.18 관계자들은 외부 세력 개입은 없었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5.18 당시 광주 교도소를 5차례 습격하고 아세아 자동차를 습격해서 차량을 탈취하고 24단 계엄군을 습격한 자들은 누구인 것입니까? 누구인 것입니까? 그리고 도청에서 어떤 여자가 군인들이 여자의 젖가슴을 도려냈다고 말했던 그 여자는 누구입니까? 그러니 공적 조서를 공개하면 모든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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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서는 반드시 공개되어야만 합니다. 독립유공자와 참전유공자는 그 명단과 공적 조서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왜 5.18 유공자만이 개인정보라는 이유로 공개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해마다 100여 명의 유공자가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까? 저는 궁금합니다. 정말 궁금합니다. 그 40년 동안의 세월 무엇을 하다가 5.18 유공자를 지금에서 신청하는 것입니까?
갑자기 잊어먹었던 생각이 나는 걸까요? 저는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김대중 당시, 노무현 당시 무엇을 하고 있다가 지금에서야 내가 그때 성폭행을 당했다. 그래, 그 성폭행 당했다는 여자 이름이 뭐야? 이름 안 밝힐 수 없다. 이런 개논리를 하고 있는 것이 현재 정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000년도까지만 하더라도 광주에서 학살당했다는 그 광주 시민이 약 2,000명에서 5,000명이 정설이었습니다. 그래서 김대중 정부 시절 온갖 곳을 파헤쳤습니다. 단 한 구의 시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짓말에 속았던 것입니다. 20년을 거짓에 속아왔습니다. 이제 어떤 것이 진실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파헤치고자 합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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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는 반드시 밝혀져야만 합니다. 그 공적조서가 밝혀진다면 자신하건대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민주화가 바뀔 것입니다. 좌익들은 그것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희들이 이번 두 달 전 5월 18일, 아니지, 한 달 전 5월 18일 전라도 광주를 갔었습니다. 저희들이 전국에서 실제 참여인이 1,500명이었는데 5.18 재단 측에서 준비했던 5.18 기념행사에 약 2,000명이 모였습니다. 무엇을 반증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제 그들 스스로가 5.18 기념식에 간다는 게 쪽팔린 겁니다. 이제 일반 사람들은 그곳에서 발을 빼고 있는 것지도 모릅니다. 그 거대한 5.18의 카르텔에서 발을 빼고 싶은 자들이 계속 이탈할 수 있도록 우리들은 이 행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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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기는 자가 뭔가 숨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떳떳하게 그 자랑스러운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유공자는 가문의 영광입니다. 5.18은 왜 그 가문의 영광을 숨기고 있습니까?
저희 아버지도 6.25 참전용사였습니다. 저는 주변에 떳떳하게 우리 아버지가 6년의 군 생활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성스러운 민주화라고 불리는 5.18 유공자들은 왜 내가 그 유공자요 라고 떳떳하게 얘기를 못하는 것입니까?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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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가 2018년 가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평화롭게 시위를 못했습니다. 정말 시위를 못했습니다. 지나가면서 욕을 하고, 아까도 우리가 이 피켓을 들고 있는 어머니를 향해서 젊은 여자아이가 왜 광주를 욕하냐고 합니다. 왜 광주를 욕하냐고 합니다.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는 것이 광주를 욕을 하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제대로 알아들어라. 젊은 게 왜 못 알아들어? 똑띠 알고 말해라.
자, 유턴하겠습니다. 자, 유턴하겠습니다. 배를 좀 밀착을 해서 속보로 돌파하겠습니다. 자,
빨라지네 걸음이.
가겠습니다. 네, 거기서는 차량을 통제를 좀 해주십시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내는 세금이 가짜 유공자의 배를 불리고 있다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피땀 흘려서 번 돈입니다. 그 돈을 우리도 모르게 5.18 가짜 유공자의 배를 불리고 있다면, 그런데 우리들은 납세자의 권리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내는 세금이 가짜 유공자의 배를 불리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 싶은 것 뿐입니다.
맞습니다.
떳떳하다면 밝히십시오. 떳떳하다면 내가 5.18 유공자라고 한 100명만 나와 보십시오. 제가 그 100명에게 최고급 소고기를 사드리겠습니다. 내가 머리카락 뽑아서라도 사주겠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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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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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떳떳하다면 즉시 그 명단과 공적조서를 공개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열심히 번 돈으로 국가의 세금을 성실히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5.18 유공자들은 꼬박꼬박 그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자, 평생을 우리들은 이 대한민국의 법을 잘 따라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납세를 했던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공개하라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10개월째 외치고 있습니다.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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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더 가야 그 학원 가지. 자, 혼다 차량 들어오지 마세요. 혼다 차량. 혼다.
어디 쓰려고 그런가 보지. 아니 어디 쓰려고 그런가 봐요.
자, 그냥 직진해 주십시오. 혼다 차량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세요. 자, 채증하세요. 집회방해로 채증하세요. 자, 차량 멈춰봐. 저 혼다 차량 채증하세요.
아니 일로 들어가려고.
경찰관 여러분, 저희들은 저 차를 집회방해죄로 고발하겠습니다. 차 번호 찍어. 차 번호 찍고 운전자 얼굴 촬영해.
걸렸네.
자, 분명히 혼다 차량을 저희가 집회방해죄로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돈 많겠네. 오케이. 자, 갑시다.
아, 아깝다. 뭐하는 짓이야 저거?
아이, 내가 고발하는 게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라. 자, 모르지. 저자가 5.18 유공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 광주 욕한다고 생각하나? 어?
아.
자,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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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떳떳하다면 그 명단과 공적조서를 공개하십시오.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5.18 유공자, 1980년이 지난 지 벌써 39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